이 십 년의 이 운을 갖고 있는 육십한 살부터 칠십 살 이 분들은 다른 거 조심할 거 한 가지도 없고 건강만 조심하면 돼요. 한편으로는 좀 지금까지 세상 살아간 시절을 이렇게 뒤돌아도 보지만 좋은 분들이 있고 나쁜 분들이 있어요. 근데 제가 아무리 이렇게 얘기한들 다들 고집대로 살겠죠. 안녕하세요. 천안에 있는 천궁깨비신당 보아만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이 무속 영상 중에서 사실 이 주로 보시는 분들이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이상의 여자, 여성분들이세요.
네. 네.
이번에는 말년에 대한 육십일 세 이상의 그분들을 위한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말년에 대해서 선생님이 하신 말씀 있다 하셔가지고 탄 없이 얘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노래가 있어요. 육십 세 저 세상에서 날 데리고 오거든 <laughs> 할 일이 많다고. 지금 이제 우리나라가 백 세 인생이 됐어요. 진짜. 요새 돌아가신 할머니들이 우리가 이제 저번에 내가 굿도 해드리고 돌아가신 분들 거의 구십 세야. 근데 혼이 오잖아요. 혼이 오는데 옛날 구십 세 할머니들이 혼의 모습이 아니고 팔팔해. 귀신도 팔팔해서 억울해 죽겠대요, 가신 게. 근데 지금 이제 나도 좀 있으면 이제 육십 환갑을 바라보는 시절이 됐어. 난 진짜 내가 아마 스무 살 때부터 이 길을 가갖고 요새 젊은 아가씨들이 막 무당을 하면서 영상 찍고 하는 거 보니까 참 세월이 많이 봤는데, 자 이제 오, 내년이면 육십한 살이 되는 말띠들, 또 올해 육십한 살이 되신 뱀띠들, 정말 제가 이제 제 언니들이 많은데 진짜 나보다 스무 살 많은 우리 큰언니도 열심히 장사를 하세요. 국수 장사도 하시고 맨날 뭐 유튜브도 보시고, 야, 어, 딴, 딴 유튜브 보시고 뭐 이거 안 좋다 저거 안 좋다 야 안 좋다는데 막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제가 오늘은 이제 육십 살이면 사십 년을 더 사셔야 되고요, 칠십 살이면 <laughs> 삼십 년 더 사셔야 되고, 우리가 백 살이라는 기준을 딱 놓고 봤을 때 팔십 살이면 이십 년 더 사셔야 되고, 구십 살이면 십 년을 더 살아야 돼서 건강하시고 치매 안 걸리고, 옛날에 할아버지들이 어떻게 하면 수명장수 할 수 있는지 내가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당연하죠.
육십 살부터 칠십 살까지의 운을 한번 봐드리고, 다음번에는 또 칠십에서 팔십 세, 팔십에서 구십 세, 구십에서 백 세까지 어떻게 하면 옛날에 이제 할머니들이 했던 방법 이런 것도 알려드릴게요. 벌써 이천이십오 년도가 그냥 벌써 반이나 후딱 갔어요. 오늘 이제 막 겨울을 다 쫓아가겠죠. 근데 뱀띠분들이 두 가지예요. 건강에 이상이 있을 수도 있고, 금전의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가정 풍파가 올 수도 있고, 지금 거기에 다 걸릴 수 있는 게 육십한 살의 뱀띠들의 운이에요. 좋은 분들도 많겠죠. 근데 이분들이 지금은 금전적인 걸로 어렵지는 않으세요. 근데 다만 건강의 문제가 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우리가 육십한 살 되면 옛날에 환갑잔치를 했잖아요. 지금은 안 하지만 거의 다 안 하시던데, 환갑은 맞이 뭐 해외여행들을 가시고 하잖아요. 근데 이 환갑이 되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이 모든 분들한테 해당돼요. 이거는 젊은 사람도 알고 있어야 되고 나이 드신 분도 알아야 되고, 옛날에 환갑 잡숫고 생일잔치하고 돌아가시는 분들 굉장히 많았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이 양반들이 참 부지런하게 살거든요. 옛날에 우리나라가 명이 짧았으니까 환갑이 돼서 잔치를 벌이면 환갑도 못 살고 가신 분들이 많아서 돌아가신 분들한테는 사갑잔치라도 해줬었어요. 근데 이러다 보니까 이 뱀띠 분들은 환갑수상에 돌아들어요. 그건 뭐냐면, 그래서 올해 사고수도 많고 이분들이 놀랄 일, 환갑을 지나가느라고 굉장히 다사다난한 일이 많습니다. 그래서 육십한 살에 지금 이 뱀띠분들은 앞으로 십 년 동안 정말 조심해야 될 게, 건강을 위해서 조심해야 되는 것도 있지만 말 조심 많이 하셔야 돼요. 이게 말이 뭐냐면 관심법이라 그러죠. 부처님 관심법 있듯이 뱀띠들이 호기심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 옛날에 그 인간 세상을 만들고 열두 띠를 이렇게 순번대로 잡을 때 뱀의 모습은 겨서 와야 되는데도 중간을 했어요. 우리가 보면 자축인묘 진사라고 하잖아요. 그 순서 나열을 한 이유가 조물주께서 띠를 만들 거니까 오느라 해갖고 저 소띠가 부지런하니까 소띠에 쥐가 올라타고 왔다 하잖아요. 근데 이 뱀띠들이 정말 깔끔박다하고 특히 을사생들이 깔끔박다 했는데, 그런 만큼 남의 지저분한 꼴도 못 봐요. 교통법규 위반하는 꼴도 못 보고, 저기서 사람들끼리 시시비비 가리는 것도 시끄러운 소리가 들으면 내가 시끄러운 걸 들어서 지나가야 되는데 아니에요. 나를 왜 시끄럽게 만들어 하고 딱 거기에 꽂히면 쫓아가가지고 싸움을 하실 수 있는 분들이 육십한 살의 뱀띠들의 성향이에요. 그러면 일이 어떻게 되냐면 관재구설이 들어와요. 요새는 얘기하다 보면. 그래서 관재구설이 들어오면 그 다음에 신경 쓸 일이 생기죠. 벌금 나오죠. 특히 또 올해 보이스피싱이 이분들한테 엄청 들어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똑똑하니까 똑똑한 거에 당한다고 지금 막 보이스피싱도 생각지도 않게 당하잖아요. 연구원도 당했다고 그러고 방송에 나오는데, 이분들이 올해 건강과 어떤 구설 이런 거에 남의 일에 신경을 좀 덜 쓰시면 잘 앞으로 십 년의 운이 넘어가고, 아까 말씀드린 환갑수왕은 저승에서 사자들이 저 집에 가서 십 대양이 얼마만큼 해놨나 하고 쳐다보고 오느라 하고, 집안에 어떻게 보면 사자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게 환갑수왕이에요. 그래서 혹시라도 병이 있고 아프신 분들 병원 치료도 많이 하시지만 이분들은 정말 어떻게 보면 제를 지내신다든지 구슬하신다든지 좀 인연 있는 분들 찾아서 어떤 나를 위한 어떤 공덕을 빌으시면 십 년이 편안해지세요. 가면 갈수록 잘 사니까, 젊었을 때 노력한 거 가지고 쌓아놓고 사니까. 근데 육십한 살부터 육십두 살, 육십세 살, 육십네 살, 육십다섯 살 이분들이 정말 십 년 이렇게 다 띠별 보면 딱 떨어지기 안 좋은 분들이 토끼띠예요. 육십세 살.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 육십세 살 토끼띠가 삼재잖아요.
삼재죠.
근데 삼재지만 또 복도 들어왔는데 한문으로 복복자가 있어요. 근데 독복도 있어요. 독. 복어를 쓸 때는 독복자를 쓰잖아. 그게 독이 들어오는 해요, 이 양반들이. 그래서 정말 몸이 자꾸 붓는다든지 이유 없이 아픈 분들이 많이 생겨요, 이분들이 토끼띠가. 그리고 정신적으로 이런 무속을 있잖아요. 좀 우리 신령님들을 믿는 것 같지만 호기심이 많은 게 또 계묘생 토끼띠들이에요, 이분들이. 그래서 이제 우리가 지금 이제 육십한 살, 육십두 살, 육십세 살, 육십두 살 용띠는 얘기를 잘 안 드리는 이유가 괜찮아요, 이분들은 넘어가니까. 근데 지금 이제 봤을 때 토끼띠 이 육십세 살 이분들이 실질적으로 정년퇴직을 하시는 분들도 많고, 또 내가 어떤 사업을 했는데 사업이 부도가 나는 경우도 많아요. 이게 삼재 작용을 막 받고 금전적인 걸로다가 굉장히 고통이 올 수 있는 게 육십세 살에 띠고요. 또 여기다가 자손들이 결혼을 해갖고 식구가 늘어나요. 식구가 늘어나는데 그 식구가 들어오면서 사람이 들어오면 옛날에 그랬어요. 자, 며느리 보고 나서 아픈갑다. 아유, 저, 저 사위 보고 나서 재물이 나가는갑다 이러거든요. 그게 뭐냐면 인동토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인동토를 제일 잘 받는 게 이 토끼띠입니다. 근데 다 육십갑자 다 틀려요. 근데 특히나 계묘생 이 육십세 살의 토끼띠는요, 사람하고의 관계를 참 좋아해요. 너스레 떠는 것도 좋아하고 사람들하고의 어떤 액션도 좋아하고 하는데, 이분들이 내가 식구가 잘못 들어오면, 잘못 들어온다는 거는 며느리가 나쁘고 아들이 나쁘고 이렇, 사이가 나쁘고 이렇다는 뜻이 아니고, 내가 해운에 사람이 자손으로 들어오면 단명을 겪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육십세 살 계묘생들 이 띠들은요, 만약에 이제 결혼식이 있다 하면 조금 옛날 할미들이 집에서 하던 방법이에요. 그런 걸 조금 가르쳐 드릴 테니까 혹시라도 올해 혼인식이 있다든지 좀 자손이 이제 결혼을 한다든지 여러 가지 어떤 기쁜 행사가 생긴다 하면 조금은 신경을 써서 결혼하기 전에 아니면 결혼식 하기 전에 조금은 어떤 방패를 하는 것, 구슬하라는 얘기도 아니고 치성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옛날에 하, 우리 저기 할머니들이 그냥 집에서 하시던 방법이 있어요.
네.
그것만 하시고 가시면 아무 탈 없이 자손이 들어와 탈이 없어요. 그래서 운도 들어왔지만 이분들이 올해 좀 그렇다 알고 계시라고. 자, 그리고 육십네 살, 자, 호랭이띠 이분들도 괜찮아요. 이분들 영상들 다 내가 찍어드렸는데, 그제? 제가 육십한 살부터 칠십 살까지 이 양반들을 놓고 보면 옛날에 오십한 살부터 육십 살까지의 그런 기운이에요. 그러니까 에너지가 바뀌었다 이 말이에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젊어졌는데 지금 그거를 내가 늙었다고만 안 하시고 십 년의 운을 갖고 계신 분들한테 부탁드리고 싶은 게, 옛날하고 달라졌어요. 우리 신체 나이도 많이 바뀌시고. 근데 이 때의 문제가 뭐냐면 암이 발생돼서 병원비가 너무 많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시절의 나이들이 됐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계를 너무 많이 쓰면 녹슬잖아요. 거기에서 녹슨 거에서 막 삐그덕거리잖아. 그러다 보면 그게 암으로도 오고 병으로도 오고 그런데요. 이 십 년의 이 운을 갖고 있는 육십한 살부터 칠십 살 이 분들은 다른 거 조심할 거 한 가지도 없고 건강만 조심하면 돼요. 이건 다 똑같은 얘기를 드리는 건데, 특징적인 거는 육십부터 육십한 살, 칠십 살까지의 분들이 정말 조금만 넓은 마음을 가지시면 자손들하고 싸울 일도 없고, 근데 제가 아무리 이렇게 얘기한들 다들 고집대로 살겠죠.
그쵸.
십 년의 운수들을 얘기를 하려니까 한편으로는 좀 지금까지 세상 살아간 시절을 이렇게 뒤돌아도 보지만 좋은 분들이 있고 나쁜 분들이 있어요. 여기서 딱 떨어지게 육십여섯 살 쥐띠들이 저번에도 알려드렸지만 이분들이 근데 좋은 일이 생기거든요. 근데 뭐 그거를 또 얘기를 아무리 한들 자기네들이 어떤 고집이 센 게 이 경자생 쥐띠들이라 어떻게 보면 자기네들이 어떤 아집의 그런 그 벽이 느껴지기 때문에 그건 어쩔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까지 할게요.